예수님은 평생에 예루살렘에 세 번 방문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후미진 산골 벽지에서 출생하셨습니다. 그래서 나사렛에서 메시아 예수께서 나타났다. 그러니까 나다나엘이란 사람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오겠는가? 그렇게 후미지고 낙후된 곳에서 무슨 메시아가 난단 말인가? 중앙무대 예루살렘이나 그런 데서 나시는 거이지, 그런 후미진 벽촌에서 어떻게 그리스도 메시아가 나겠는가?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오겠는가? 그런 말이 나왔습니다. 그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세 번 방문했습니다. 첫째는 12살 때 부모를 따라 예루살렘 방문해서 예루살렘 성전 성경 전문가들과 토론을 벌였습니다. 아들을 잃어버린 줄 알고 어머니 마리아가 허둥지둥하다가 예루살렘 성전에서 율법사들과 성경 얘기하는 걸 듣고 보고 마리아가 놀래서 물었습니다. 난 너가 잃어버린 줄 알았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왜 몰랐습니까? 그런 얘기를 남겼습니다. 두 번째 예루살렘을 방문한 것은 사역 초기에 가나 혼인잔치가 있던 그 다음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킨 이적을 베푸신 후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오신다는 소문을 듣고 민중들이, 춥고 배고픈 백성들이, 야, 진짜 지도자가 나타났다. 우리 결에 희망을 줄 수 있는 메시아가 나타났다. 민중들이 자발적으로 길거리에 쏟아져 나와서 호산나 호산나 찬양했습니다. 호산나는 왕을 영접할 때 부르는 말입니다. 그 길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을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내 아버지 기도하는 집을 너희가 장사터로 만들었구나. 거기에 왜 그런 표현을 하시느냐 하면 예나 지금이나 신앙을 미끼로 이권을 챙기고 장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백성들이 양이나 염소, 송아지를 가지고 제사를 지내는데 자기가 먹인 양을 안고 오면 안 받아줘요. 제사장이 지정하는 가게에서 샀는 양만 인정합니다. 왜냐, 거기에 이권이 있는 거지요. 그 양을 공급한 사람들이, 제물을 공급한 사람들이 수입의 10분의 1은 제사장한테 상납하는 겁니다. 또 환전상이라고 했습니다. 환전상. 양 한 마리에 8,000원이라 그러면 사람들이 10,000원짜리를 내지요. 그러면 거스름돈을 바꿔주면서 1,000원 떼는 거예요. 이 환전상입니다. 그런 걸 보고 예수님이 내 아버지 집을 장사터로 만들었구나. 뒤집었습니다. 기득권 세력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 도대체 무슨 백이냐? 요즘식으로 말하면 청와대 백이냐, 무슨 국정원 백이냐, 국회 백이냐, 이 무슨 백이냐? 느닷없이 하늘에 떨어진 사람이 성전을 뒤집으니까. 그래서 물었습니다. 당신 무슨 권위로 이런 짓을 하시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2장에 이 성전을 헐어라. 내가 사흘 뒤에 다시 짓겠다. 사흘 만에 다시 세우겠다. 그러니까 박해하는 사람들이 딱 그걸 꼬투리를 잡은 겁니다.
이스라엘에 무슨 규례가 있느냐 하면 성전 훼손죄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성전에 머무시는 하나님인데 이 변질된 신앙이 하나님은 제쳐놓고 성전 자체를 하나님으로 숭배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전의 벽돌 하나라도 훼손시키는 자는 사형, 이 성전 훼손죄입니다. 예수님이 이 성전을 헐어라, 3일 만에 다시 짓겠다. 그건 예수님 자신이 성전이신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일러주신 아주 진리의 본질에 대한 말씀인데 무리들이 그걸 딱 꼬투리를 잡아서 다음 세 번째 예루살렘 방문할 때에 성전 훼손죄로 고발을 해서 십자가에 처형하는 거리를 만든 겁니다. 그 세 번째 예루살렘 방문하실 때에 항상 유월절 절기에 가시지요. 벌써 예수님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제자들에게 정보를 보냈습니다. 그 선생님, 이번 유월절에 예루살렘 오시지 말아라. 제사장들, 장로들이 다 함정을 파놨다. 이번에 올라오시면은 해코지 당할 거이다. 제자들이 알았어요. 그래서 아마 예수님께 간곡히 부탁했겠지요. 선생님, 스승님, 우리식으로 말하면 랍비시여는 사부님, 사부님, 이건 수상합니다. 이번에 올라가지 맙시다. 올라가면 당하게 돼 있습니다. 이런 얘기 오고 갔는데 예수님께서 앞장서서 가시는 거예요. 마가복음 10장입니다. 마가복음 10장. 예수님이 그런 사정을 다 아시고 못 들은 척 하시고 가시는 겁니다. 마가복음 10장 32절, 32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님이 활동하신 근거지는 갈릴리 나사렛 그 지역은 낮은 지역입니다.
예루살렘은 저 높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올라간다고 말합니다. 너가 선생님이 이번에는 유월절에 올라오지 않으시게 해라. 함정이 있다. 근데 예수님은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림같이 그려봅니다. 예루살렘 올라가는 오르막길을 제자들은 가기 싫어서 아이고 이 함정을 파놨다는데 이게 죽을 자리인데 안 가셔야 되는데, 병 고치시고 인기 짱으로 뜨시고 박수 받다가 원로 대접받다가 편안히 천국으로 가시면 될 텐데 왜 이러시는가? 제자들이 불안하고 두려웠습니다. 가기 싫어서 뒤에 억지로 따라가는데 예수님이 앞장서서 가시는 겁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앞장서서 가시는데 읽을수록 마음에 탔습니다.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여 이에 다시 12 제자를 데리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앞장서서 성큼성큼 가시니까 제자들이 두렵고 놀라서 억지로 뒤따라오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일러주십니다. 33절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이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 다음 뭐라 그랬습니까? 제3일에 살아나리라. 3일 만에 살아나리라. 기독교 신앙을 제3일의 신앙이라 그럽니다. 제자들은 왜 두렵고 떨었습니까? 제자들은 첫째 날과 둘째 날만 봤습니다. 첫째 날, 고통당하고 욕먹고 왕따당하고 고난당할 첫째 날을 생각하고 둘째 날 망가지고 죽음당하고 패배할 것을 생각하고 두려워하고 떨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첫째 날, 둘째 날 넘어 제3일을 보신 거예요. 제3일. 제3일은 어떤 날이냐? 부활의 날, 승리의 날, 영광의 날. 예수님의 제자들은 첫째 날과 둘째 날만 봤기 때문에 앞장서서 가시는 예수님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왜 저러실까? 좀 지혜로워야지. 왜 저렇게 무모하실까? 그런 생각했겠지요? 억지로 따라갔겠지요? 베드로가 가기 싫어서 따라가는 게 눈에 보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앞장서서 가시면서 제3일에 그 영광의 날을 바라보시기 때문에 거뜬하게 앞장서서 가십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역사 속에서 사건과 사건 속에서 항상 앞장서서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출애굽기 13장 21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종살이에서 해방 공동체가 되어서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40년 길에 출애굽기 13장 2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다음 뭐라 그랬습니까? 그들 앞에 가시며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는 길에 여호와께서 백성들의 앞에 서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행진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앞장서서 이끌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오늘 이 각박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 앞에 은혜의 구름기둥, 성령의 불기둥으로 우리 자신, 우리 교회, 이 백성, 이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신명기 31장 8절에 보면은 요단강을 건너기 한 달 전 모세가 백성들 앞에 혼을 기울여서 연설한 모세의 설교가 있습니다. 신명기는 모세의 세 편의 설교를 편집해 쓴 모세의 설교집입니다. 그 세 번 설교 중에 두 번째 설교에 뭘 하셨는가? 31장, 신명기 31장 8절 말씀. 그러하면 여호와 그가 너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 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 건너기 한 달 전 모세가 혼을 기울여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먼저 요단강을 건너신다. 여호와께서 먼저 가나안 땅으로 가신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용기를 가져라. 확신을 가져라. 참 멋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앞서가시며 두려워하지 말아라. 여러분, 그래서 모세 후계자 여호수아가 드디어 요단강을 건널 때에 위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수아서 3장 6절입니다. 여호수아서 3장 6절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향해서 요단강을 도강하는데 보리 추수할 때가 되어서 강물이 넘쳤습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뭐라고 하느냐? 여호수아 3장 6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가라. 제사장들에게 이르시되 언약궤, 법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나타내는 법궤를 먼저 메고 요단강을 제사장들이 먼저 건넙니다. 보통 같으면 기마대나 특공대나 해병대가 앞장서서 갈 텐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 진격할 때 요단강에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먼저 건너는 겁니다. 제사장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아주 멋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항상 더 많은 숫자의 적, 더 좋은 무기, 더 좋은 방비를 가진 적과 33번의 대전투를 완승으로 끝냈습니다. 항상 언약궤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나타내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앞장서서 그 뒤에 기마대가 따르고 군이 따르고 그래서 격파했습니다.
같은 맥락이 마가복음 아까 읽은 10장 32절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뭐라 그랬습니까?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마가복음 10장 32절, 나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가슴에 뿌듯합니다. 우리가 현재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 앞장서 가시는 예수님을 볼 수 있는 영의 눈이 열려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지난주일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한 주간 동안 나라가 아주 철판에 콩 볶듯이 나라가 시끄러웠습니다. 백성들이 불안하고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보는 눈이 달라야 돼요. 이런 사건과 이런 역사와 이런 소용돌이 속에서 앞장서서 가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무질서 카오스가 질서 코스모스로, 절망이 희망으로, 허무가 충만으로 변화되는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믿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제자들은 두렵고 떨렸다. 여러분, 마태복음 16장 21절 오늘 본문 말씀 읽겠습니다. 16장 21절 말씀, 위대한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1절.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야 할 것을 말씀하시다. 여러분, 첫째 날은 어떤 날입니까? 고난당하고 왕따당하고 세상에서 시련을 겪는 좌절의 날입니다. 둘째 날은 어떤 날입니까? 망가지는 날이고 죽으시는 날이고 무덤에 묻혀지는 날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첫째 날과 둘째 날만 봤기 때문에 불안하고 흔들리고 어찌 될 것인가? 얼마나 마음이 약해졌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첫째 날의 고난과 좌절, 둘째 날의 죽음과 망가지는 날 다음에 제3일, 셋째 날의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셨기 때문에 그냥 앞장서서 가셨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사부님, 이러지 맙시다. 그런 일이 왜 주님께 일어나야겠습니까? 편안하게 박수 받고 사시다가 노후에 편안하게 그렇게 국민의 지지받고 사셔야지 왜 이러십니까? 베드로가 그랬지요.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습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 안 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누구든지 나를 따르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여러분, 지금 수난절입니다. 예수님이 고난당하신 그 십자가 전 40일을 기념하는 수난절 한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제3일의 부활의 날을 향해서 고난의 길을 걸어가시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마음에 모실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첫째 날, 둘째 날을 넘어서 제3일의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시는 하나님의 뜻을 읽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십자가가 무언지, 너희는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100년 전에 이태리가 지금 꼭 우리나라와 비슷했습니다. 지도자들은 갈팡질팡 이 사욕만 채우고 이권만 챙기고 백성들은 희망이 없어서 허둥지둥할 때입니다. 이러다가 이태리 나라가 망가지는 게 아닌가. 국민들이 수심에 잠겼을 때입니다. 그때 애국자 마찌니라는 애국자가 등장해서 골목골목 다니면서 청년들을 모았습니다. 이태리 청년 여러분, 우리 조국은 그대들에게 잠 못 자는 밤의 행군과 전쟁터의 피와 눈물, 고난과 수난의 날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조국의 영광을 약속합니다. 여러분, 위대한 마찌니의 연설입니다. 우리 조국은 여러분 젊은 이태리 청년들에게 잠 못 자는 날 밤의 행군과 전쟁터의 피와 눈물, 희생과 망가지는 걸 요구한다. 그리고 조국의 영광을 약속합니다. 여러분, 청년들이 아무도 안 모일 것 같지요? 구름대같이 모였습니다. 청년들이. 100년 전에 이태리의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역사가 뒤죽박죽을 하고 소용돌이를 치고 막 요란하지요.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역사와 시대를 보는 눈이 달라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첫째 날에 그 아픔과 상처와 욕먹고 왕따 당하고 그것만 봐서는 안 됩니다. 둘째 날에 망가지고 죽음당하고 묻히는 날만 생각하면 우리는 예수님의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셋째 날에 승리의 날, 영광의 날, 그 축복의 세월을, 희망의 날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신앙인들에게 주어진 은총이고 축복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욕먹고 왕따당하고 죽임당하고 좌절할 것이지만은 제3일에 살아나리라. 제3일. 기독교 신앙은 제3일의 신앙입니다. 제3일의 신앙. 셋째 날에 그날의 희망과 영광과 그날의 그 위대한 역사를 모르는 사람들은 성경을 모르는 사람이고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 그리스도께서 마지막에 뭐라 그랬습니까? 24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마태복음 16장 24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러분 아멘 하십니까? 여러분 부담됩니까? 예수 믿고 복받고 잘 살아야지 이거 뭐 좀 오그라지는 것만 나오냐? 예수 믿고 이러면 이거 누가 믿겠냐? 여러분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첫째 날, 둘째 날만 생각하는 사람은 그렇겠지요? 우리에게는 제3일이 있는 겁니다. 제3일, 셋째 날에 승리와 희망과 약속이 있는 겁니다. 그 약속을 바라보고 미래를 향해서 전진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사람들이고, 그들이 크리스찬이고, 그들이 역사에 앞장서서 이 시대를 이끌어가는 남은 자, 하나님의 남은 그루터기, 그런 사람들이 시대를 이끌어가면은 제3일의 영광이 우리에게 다가올 줄로 믿습니다.